집사입니다. 오늘은 파인딩 블루 아까 했었는데 또 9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만뒀었는데 자, 잘도 옛날 게 해봐서 여기 있고 그냥 길을 밝혀 그냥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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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에 좀 아프네. 여기 비타시 있네, 비타시. 잠깐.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아까 체력 달았어. 은총. 한 번 더 일단 체력 좀 채울게요. 체력 좀 채워야 되니까 이거 비타민. 오케이. 와. 뭐야. 뭐야. 오! 오! 체력 하나도 안 깎였네. 근데 총알 왜 두 개나 있냐. 한 발만 썼으면 되는데. 저기 또 있다. 갑시다. 파랭이 있네, 파랭이, 저기, 파랭이. 파랭이 있으니까. 와, 근데 계단 쭉쭉 올라가네, 오. 와, 진짜 높다. 차가 있네? 저놈은 그냥 서있네. 저놈은 그냥 서있기만 하네. 케이크? 뒤에 총알 있지? 바로 달립니다! 하! 어쩔 수 없네. 점프! 아. 마지막 수류탄. 자, 막 수류탄! 오케이. 역시 수류탄의 위력. 역시 이게 수류탄이지. 이래서 수류탄이지. 점프! 그냥 점프 있지 않았나? 자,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잠깐만. 잠깐만. 차 먹고.
바주카몬 아니야? 맞네, 바주카몬이네. 저는 그냥 권총으로. 됐다. 또 어디로 갔더라? 또 어디로 갔지? 어우씨, 몇 살? 깜짝이야. 너도 그냥 가만히 있었구만. 언제 와? 공 있네. 그래서 아까 구탄 사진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휴. 그래서 아까 구탄 사진에 이렇게 돼 있었네. 이렇게. 여기. 완전 바주카포로. 봐. 아, 고기 내놔. 너 나한테 선물 줄 수 있는 건 고기야. 콜라. 와, 체력 완전 다 있었네. 어. 아니, 오지 마. 네. 정말 점점 이상해져요. 이상해, 공룡. 어휴. 지뢰도 터지고. 저를 이상해진다니까요. 저기 또 공룡 있잖아. 쟤는 무시하면 돼요. 그냥 불로모만 죽이고 그냥 지나가면 돼. 그러니까 운자는 무시해주세요. 또 죽여줘. 오케이. 다음. 블루몬 7마리 잡기. 아, 이거.
차 오랜만이네. 차 오랜만인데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컨트롤 쉽지가 않네. 다시. 물건, 이건 말이 잘못했어. 차 뽑았다. 나 차 뽑았다. 차 뽑았다. 널 줄어! 잡았다. 예! 야. 또 지나가. 왜 이렇게 컨트롤 왜 이렇게 어려워? 컨트롤 왜 이렇게 어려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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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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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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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합시다. 자, 부스터! 우와, 공룡! 우와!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움직여, 움직이죠, 움직이죠. 넌, 아, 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 뭐야. 아, 빗나갔잖아. 괜찮아. 쓸 일 없어. 차로 그냥 밑에서 그냥 들이박으면 돼. 아, 가자! 또 있지, 야. 왜 이렇게 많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어휴, 차 지나갔네. 일로 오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예, 일로와, 일로 오라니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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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좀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와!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많이 안 들어가요. 11탄 거의 안 남았다. 안 움직여. 안 움직여요. 버그야? 버그냐고. 지금 움직이네. 우와!
음,
죽어라!
아, 뭐야! 뭐야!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옛날에도 이 맵이 제일 어려웠지만 더 어려워졌어요. 어, 뭐야, 아까. 아까 뭐야? 아까 이상했어.
비 나왔어. 빛이 나왔어요, 지금. 비 나왔어요. 역시 야는 좀 힙하다.
왜 뒤로 가자, 뒤로 가자.
근데 소리가 더 많네.
넌 바주카포로 끝내겠어. 잘 가세요. 아까 뭐야? 아까 다시, 아까 렉이었나? 일단 고기 먹을 필요 없고. 여러분들 아까 보셨나요? 안 돼! 이 맵 왜 이렇게 어려운 거냐고! 이 맵 왜 이렇게 어려워! 가자, 가자. 이렇게 어려운지는 몰랐다고. 와. 와. 정중앙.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 와, 오, 오. 멈춰, 멈춰. 스탑. 바주카포, 바주카포, 바주카포. 바주카포. 뭐야? 아, 뭐냐고, 너! 스트레스 받아. 잘 가. 얼마나 힘들게 갔는데. 아까. 제발. 아, 오, 오, 오. 근데 차 넘어가면 안 돼. 망했다. 아, 망했어! 이 맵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모르겠다고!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다고!
이제 재미 코믹으로 강합니다, 이제.
짜증나. 짜증난다고!
교체를 해가지고 저 같은 조그만 친구가 있더라고요.
아, 이 맵 진짜 짜증나.
이렇게 먹이를 주고 약간 이렇게 얘를 사육하는 느낌으로 좀 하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안 죽냐고!
같이 노는 느낌.
넘어가면 안 된다고! 제발! 오! 뒤로 가, 뒤로.
저를 보고 힘을 써라.
아, 뭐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멈춰! 가지 말라고! 멈췄다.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잠깐. 왜 안 맞냐고! 진짜 짜증나네. 왜 이렇게 짜증나네.
직업이 강하죠. 직업이 강합니다. 영상을 많이 들어주시고 가시죠. 거의 뭐 회초리야.
점점 맵이 이상해져요. 잘 느껴봤는데. 힘들겠다. 제발. 힘들겠다. 여기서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신중히 가야 돼. 파! 아! 와!
뭐야, 작가님 뭐 얼마나 힘드신데.
아, 짜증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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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봐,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냥 가면 어떡해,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왜 이렇게 넌 딴 데로 가냐. 자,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 봐, 여기, 이렇게.
힘들게 왔다. 장난치지 마. 차야. 이 새끼가 이거. 와, 또 이러는 거 아니겠지? 아까처럼. 아, 뭐야. 아, 힘들게 왔다. 차 버리면 안 돼. 이제 무기가 이제 좀 별로 없어요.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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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길 봐야지. 어디가, 어디. 아, 어디가. 공영아! 자, 공영아. 자, 먹어. 아, 다행이다. 여기까지 힘들게 왔다, 진짜. 아, 이게 왜 이렇게 어렵냐? 옛날 때도 힘들게 깼는데 더 어려워진 것 같아. 고기 먹을 필요 없어요.
저는 경도 팔찌 이거
옛날 때도 상당히 어렵겠지만 더 어려워진 것 같아. 아, 그리고 맵이 점점 이상해져요. 아까 영상 보셨죠? 맵이 점점 이상해져요. 어우, 뭐야. 점점 이상해져. 깜! 아우! 오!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이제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돼. 아. 여기서 막, 옛날 때는 이 너무 세게 부딪혀가지고 벽이 뚫려가지고 바다에 빠지고 됐는데.
다양한 느낌이 나실 테고 다양한 그 그림을 조금 더 같이 들어가니까 진짜 훌륭하죠.
자, 가자. 블루보나 빨리 죽어줘. 나 이 맵만 지금 한 10분 깼단 말이야.
하시는 분도 있지만 오로라는 진짜 오로라
한 마리 어디 갔어? 한 마리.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너는 그냥, 자, 일로와. 어휴.
사이즈만 하더라도 3mm 정도
아, 뭐야! 안 돼!
도톰해 보이는
아!
돌반지 8개 정도의 중량감 한 달에 7만 원대로 나눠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하시면은 순금 그 H 이니셜에.